와, 형님들 엄청 커요. 와, 이러니까 아, 나 갸프가 너무 수심이 깊어가지고 갸프가 안 닿아가지고. 사이즈 됩니다. 아, 2kg 500 정도 됩니다. 와, 크죠? 자, 큽니다. 갸프가 부러져 버렸어. 저거 어떻게 고치냐. 아, 미치겠다. 자, 그렇습니다. 잡았죠? 와, 아, 갸프 부러졌다. 와, 진짜 저 진짜로 갸프 안 써봤거든요. 와, 미쳐. 어떡하냐. 또 잡아도 그렇고. 형들, 오징어 진짜 커요. 와, 아, 와, 오징어 진짜 크다. 와, 이거 생각보다 크네. 와, 형님들 미쳤어요. 오징어 사이즈 보세요, 사이즈. 나 진짜 요즘 빵 맨날 치고 요즘에 그냥 띠치하다가 갸프하다가 맨날 빠뜨렸거든요. 너무 높아가지고. 웅진항은 낮잖아요. 여기 익숙하지가 않아갖고. 형님들 엄청 크죠? 와, 2kg 정도 될 것 같아요. 거의 2kg가량. 와, 미쳤다. 놈입니다, 손놈. 근데 갸프 부러졌어. 와, 저또 고쳐야 돼. 하여튼 잡았습니다. 갸프랑 바꾼 오징어. 헤이끄. 자, 당수심에 갑니다. 이거 진짜 크네. 생각보다 큽니다. 이렇게 큰지 몰랐거든요. 이러니까 무겁지. 이거보다 아까 침에 더 큰 것도 입질 왔었어요. 더 무거운 거. 그거 2, 3kg 나갈 거예요. 지금 큰 것들 붙었습니다. 미쳤다. 와, 진짜 미쳤다. 자, 형님들. 아, 갸프, 씨. 이거 좋은 건데. 자, 당수심에 갑니다. 당수심에. 자, 당수심에. 와, 크죠? 진짜 크죠? 자, 당수심에. 아싸. 한 방에. 갔죠? 지금 볼락 집어등이에요. 근데 잡아도 갸프가 없어가지고 지금. 헤이끄. 형님들. 자, 와, 이거 진짜 커요. 농담 아니고. 와, 진짜 커요. 오랜만에. 진짜 큰 게 있다니까요. 저 그때 대 부러졌을 때도 그렇고 오늘 갸프 부러졌잖아요. 이 정도인데 진짜로 무게감이 있어요. 화순에 큰 것들이 있습니다. 우리 한 번씩 무늬오징어 낚시하다가 말도 안 되게 무거운 것도 있잖아요. 몬스터들이 있습니다. 한번 걷어내겠습니다. 자, 화이팅! 와, 드디어 성공. 근데 갸프 진짜 제가 낚시하면서 왜냐면은 낚시꾼들이 갸프를 접할 기회가 별로 없거든요. 무늬 오징어 같은 거 하시는 분 아니면은. 저도 마찬가지예요. 무늬 오징어 많이 잡지만 웅진항이 수심이 얕거든요. 높이가. 그리고 거의 갸프를 안 써봤습니다. 이제 연습하도록 할게요. 와, 부러졌다. 자, 잡았다. 화이팅! 오늘도 밤 새버렸어요. 이게 해창 때는 다 좋은데 전갱이가 없어요. 전갱이가 안 나오고 있어요. 마지막 왼쪽이 야인이거든요. 그래도 전갱이가 살아있어가지고 왼쪽에 야인 전갱이 하나, 오른쪽에 반야인 전갱이 하나, 라스트 한 마리, 한 마리, 두 마리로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말도 안 나요 지금 피곤해서. 그래도 오늘 잡았죠? 갸프는 비록 불어먹었지만 제가 수리하면 됩니다. 안 쓰는 낚싯대에 이어서 고치면 되니까. 파이팅! 헤이크. 피곤해. 자, 형님들, 어휴. 아, 갸프 부러졌다.